안녕하세요, 팟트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와소남 대구인 와인 중독 프로젝트 와인 글라스 데이 삼 회차 영상입니다. 어, 일단 와인 리스트로는 샴페인의 위레 프레르 앵소시앙스 로제 샴페인, 그리고 화이트 와인은 큐무리버 레이스 로드 샤도네이 이천이십삼 년 빈티지, 그리고 레드 와인 같은 경우는 퐁텐 가냐르의 볼네 premier Cru '끌로 데 쉔 이천이십이입니다. 각각의 용량은, 어, 칠십 밀리리터로 각각 받았고 지금 금액은 삼만 원이었습니다. 먼저 샴페인 위레 프레르 앵소시앙 로제 샴페인입니다.
일단 얘가 오늘 저희 글라스데이 첫 번째 이제 샴페인 와인인데, 근데 일반적인 샴페인은 아니고 얘는 로제 샴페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샴페인에서 로제라고 이야기를 하면 일반적인 레드 와인의 로제 같은 경우에는 적포도 품종 자체를 껍질째 이제 침용하는 과정에서 색이 어느 정도 빠졌을 때 침용을 멈추고 껍질을 제거했을 때 이제 로제로 만드는데, 그 샴페인 지역에서는 어떤 saignée 방식 말고 얘들 blended 방식을 쓰거든요. 스틸 화이트 와인을 만든 상태에서 병입해서 기포 발효를 하기 직전에 일부 스틸 와인들, 피노 누아를 섞어가지고 로제를 만드는 형태입니다. 어, 얘 같은 경우에는 베이스 빈티지는 이천십구 년도 와인이고요. 이십일 년도 대고를 했으니까 지금 대고를 한 지 한 사 년 정도 된 보틀이어서, 얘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레드를 섞다 보니까 샴페인에서 쓴맛 자체가 조금 있을 수 있는데, 이 와인은 지금 어느 정도 시간 경과되면서 그런 쓴 느낌 자체가 조금 많이 잡혀있는 느낌일 거예요. 드시기 좀 편한 스타일. 먼저 따라 드실게요.
어, 샴페인 같은 경우는 먼저 색상이 붉은기가 살짝 있는 로제 색깔을 보였습니다. 어, 그리고 나서 향은 이제 처음에 그 브리오슈의 고소한 향으로 시작해서 붉은 과실, 그리고 은은한 시트러스, 그 이후에는 과주스 같은 느낌으로 계속 바뀌어 갔습니다. 그리고 입안에서 같은 경우는, 어, 자글자글한 기포감이 정말 크리미하게 느껴졌고, 끝맛에 약간의 쌉싸름한 떫은 맛이 좀 남아 있었는데 그 샴페인의 산도, 주시한 산도랑 같이 남아서 상당히 밸런스 있게 마무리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두 번째 와인은 화이트 와인 큐무리버의 레이스로드 이천이십삼 년입니다.
어, 화이트 와인도 설명을 해드릴게요. 얘는 이제 쿠무리버라는 와이너리고 이천이십삼 년도 수확한 와인입니다. 어, 일단 뉴질랜드 와인인데, 뉴질랜드 하면 보통 이제 쇼비뇽 블랑 많이 생각하시는데 얘는 샤르도네랑 피노를 만드는 그런 메이커거든요. 어, 뉴질랜드에서 피노 누아, 샤르도네, 특히 샤도를 여러 cuvé를 만드는데 어, 샤르도네가 가능할까? 라고 생각하시면, 제가 얘를 블라인드로 정말 많이 서비스를 했었었는데 대부분 부르고뉴 픽이 나옵니다. 어, 제가 거의 이천십구 년 뭐 cuvé부터 한 사 년 정도 계속해서 매년 tasting하고 있는데 굉장히 잘 만드는 와인. 그래서 뭐 뉴질랜드뿐만 아니라 부르고뉴 애호가분들도 한번 드셔보시면 굉장히 좋을 그런 와인. Tasting 한번 해보시죠.
큐무리버 같은 경우는 일단 색상 같은 경우는 연한 레몬빛을 띠고 있었고, 향은, 어, 마냥 화려하다기보다는 살짝 정적이고 차분한 오크 터치 향이 살짝 있다가 열대과실이 연상되는 시트러스 계열의 향으로 바뀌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생각보다 바디감은 라이트하고 맛은 이제 시트러스함이 강해서 그런지 파스타랑 같이 곁들여서 마셨는데 파스타보다는 초밥이 조금 더 생각나는 그런 맛이었습니다. 마지막 레드 와인은 퐁텐 가냐르의 볼네 premier Cru 끌로 데 쉔 이천이십삼 년입니다.
어, 세 번째 피노누아고요. 퐁텐가냐르라는 생산자고, 얘는 사실 샤샤뉴 몽라쉐를 베이스로 하는 화이트 생산자인데, 본 쪽에 어떤 화이트 생산자들이 지구온난화 이후에 기온이 조금 올라오고 나서 피노를 또 많이 만들고 있고요. 그리고 사실 리 쪽의 생산자들도 최근에 이제 알리고테라든지 또는 이제 샤도를 많이 만드는 추세거든요. 그래서 과거에 부르고뉴가 뉘와 본이 조금 품종이 구분이 많이 되어 있었다고 하면 현재는 서로 서로 이제 품종을 떠나서 경쟁을 하는 구도가 아닐까 생각하고, 퐁텐가냐르 같은 경우에는 샤샤뉴 몽라쉐에 그래도 굉장히 평균적인, 평균 이상의 와인을 매년 생산하는 집이고, 뭐 제가 이 집을 설명드리면 작년 한 해 동안 제가 가장 많이 만든 화이트 집입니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와인이고, 어, 얘는 피노인데 본래에 끌로드 센이라고 하는 그런 premier cru 등급의 밭이고요. 굉장히 짙익은 장미향이라든지 본래스러운 느낌보다는 조금 꽤 우아한 스타일의 와인이어서 한번 tasting 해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오늘 글라스 와인의 대부분의 비용을 차지하는 와인입니다.
어, 퐁텐 가냐르 같은 경우에는 은은한 루비 빛깔의 색상으로 보였고, 향 같은 경우는 최근에 마신 레드 와인들은 다 gamey하거나 동물적인 향이 났는데 이번엔 그런 향이 없이 바로 깔끔한 장미향이 나서 그런지 세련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좀 강했고, 그리고 잔을 받고 나서 제 쪽으로 이제 가져오는 그 상황에서 딸기가 연상되는 레드 베리 과실향이 정말 매력적으로 느껴졌습니다. 입안에서는 이제 향과 일치하게 말린 장미향과 주시한 베리가 공존하면서, 어, 뭔가 상당히 복합적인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게 칠십 밀리리터만 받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제일 백에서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제가 피노누아를 좋아하다 보니까 계속 이제 향만 맡고 이제 내려놓고 또 이제 아 마셔야지 하면서 향만 맡고 내려놓고 이렇게를 계속 좀 반복할 정도로 비워지는 게 너무 아쉬운, 그러니까 계속 마시고 싶은데 이제 양은 적으니까 그게 막 못 마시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이번 삼 회차까지 다녀오고 나서 일 회차에도 부르고뉴 루즈가 나왔고 이 회차에는 독일 피노, 삼 회차는 이번에 다시 프랑스 피노누아 이제 프리미어급으로 나왔는데 어쩔 수 없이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제 프랑스 피노누아를 조금 좋아하다 보니까 이번 볼레가 제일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 퐁텐 가냐르가 제가 와인을 처음 이제 모임을 가는 초반에 그때 샤샤뉴 몽라셰로 이제 경험을 해봤는데, 확실히 이제 화이트 생산자지만 그 화이트를 특출나게 잘 만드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다른 레드 와인도 어느 정도 기대 이상으로 잘 한다라는 거를 이번에 좀 느꼈습니다. 지금 이제 일 회차 같은 경우는 저는 화이트가 제일 만족도가 높았고, 이 회차는 조금 고르기가 조금 어렵고, 삼 회차는 이번에 레드가 만족도가 제일 높았던 것 같습니다. 사 회차 같은 경우는 또 어떤 와인이 나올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